서강대학교는 편입생을 안 좋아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유독 TO가 적고 편입생 모집을 안 하는 거다. 전적대랑 학점 좋은 사람들 모집한다. 이제 재학생들을 처음 마주했을 때 편입생인 걸 알게 되잖아요. 그때 재학생들이 약간 어떤 반응을 좀 보이나요? 편입생이신가요?
네.
아, 혹시 인터뷰 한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학교의 영미어문학과에 합격하고 경영학과를 복전한 피터라고 합니다.
피터가 뭔 뜻인가요?
제 세례명.
서강대가 종교가 있는 학교인가요?
맞아요. 저희 학교는 가톨릭 재단에서 하고 있는 한국 천주교 학교고요.
건물 이름이 뭔가 바오로, 피니시 이런 거 있더라고요.
네, 다 성자 이름들을 따가지고 지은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편입을 저희가 했는데 이제 전적대학교랑 학과가 혹시 어디였어요?
저는 전적대학교는 딱히 없었고요. 저는 학점은행제로 경영으로 학위 취득을 하고 이제 편입을 준비한, 네,
아예 대학교를 진학하지 않은 거예요? 고등학교 때는 공부를 안 했던 거예요?
거의 안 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갑자기 대학교를 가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편입이라는 걸 결심하게 된 계기가 무엇일까요?
군대를 갔는데 거기서 제일 학벌이 높은 친구가 국민대학교였어요. 근데 저는 대학이 없다 보니까 전역하자마자 바로 편입해야겠다 하고 편입 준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뭔가 학벌적인 스트레스를 겪고 군대 전역하자마자 바로 편입 시장으로 뛰어들었다.
맞아요.
이게 입시 제도가 편입 말고도 수능도 있는데 굳이 편입으로 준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래도 편입은 영어 한 과목에 학원 다니면서 이제 교재값만 충당하면 되니까 그래서 편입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3학년으로 준비를 하니까 25에 편입을 준비를 했거든요. 아, 이거 대학을 수능 봐서 들어가면은 졸업은 답이 없겠다 싶어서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편입에 좀 약간 장점이 작용을 한 거네요, 맞죠?
그렇죠.
그럼 이제 처음에 편입을 준비하기로 했어. 편입을 내가 해서 어떤 대학교까지 가야겠다. 그런 구체적인 목표가 있었을까요?
국민대학교가 제 최종 목표였어요.
아, 국민대.
네.
군대에서의 그 학벌 스트레스를 주었던 그 국민대.
네.
편입이 원서 접수하는데 제한이 없잖아요. 혹시 원서를 몇 개나 그럼 접수하신 거예요?
저는 총 14개 학교를 지원했던 것 같아요. 시험은 다 보러 다녔던 것 같아요.
와, 14개면은 거의 원서비만 100만 원인데 거기서 합격한 대학교가 혹시 어디일까요?
11개 학교 총 합격했습니다.
그러면은 서성한은 다 붙은 거예요?
네.
와, 이 사람 공부 잘했네.
<laughs>
그래서 이제 막상 서강대로 딱 왔어요. 근데 서강대의 약간 지리적인 위치 혹시 어떨까요?
일단은 뭐니 뭐니 해도 신촌이라는 게 가장 크고요. 연세대학교 있고 홍익대학, 이화여대도 있고 신촌이라는 장점이 되게 큰 것 같아요. 대학생한테는.
근데 막상 이제 학교 나가서 놀 일은 많이 없지 않아요?
놀 수가 없죠.
그쵸. 근데 그냥 신촌이라는 이 푸근한 마음, 아, 그런 게 좀 있고.
그렇죠. <laughs>
여기 서강대 학교는 제가 처음 와봤는데 시설적인 부분이 막 그렇게 좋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아, 저희 학교가 시설에 대한 투자를 그렇게 크게 하는 학교는 아니고요. 어디서든 앉을 곳과 책 둘 곳 있으면 다들 공부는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런 느낌? 이 서강대학교의 뭔가 메인 간판학과가 혹시 어딜까요?
문과에서는 경영이죠.
아, 경영.
서강경영.
서강대학교 영미어문, 이거 혹시 어떤 학과인가요?
영미어문은 영국과 미국에 대한 소설이나 그리고 언어학에 대해서 배우는 학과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영미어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서강대를 좀 알아봤어요. 서강대학교만의 학점 인정 시스템, 어떤 식으로 인정이 되는지 그리고 얼마나 인정되는지의 정보가 없어요.
일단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130학점을 채워야지 졸업이 가능해지거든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저는 학사 편입으로 들어왔다 보니까 65학점을 인정을 해줬어요. 학사 편입으로 이제 들어온 학생들은 교양을 듣지 않아도 돼요. 대신 전공과 전공 필수, 전공 선택 등의 과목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졸업하는 데만 엄청 힘들죠.
보통 몇 학기 만에 졸업이 돼요?
정말 빨리 하는 친구들은 진짜 4학기 만에 졸업하는 친구들도 봤는데요. 4, 5학기 다니는 게 보통 평균적인 것 같아요.
또 찾아보니까 서강대학교가 카더라가 좀 많아요. 뭔 카더라냐면 서강대학교는 편입생을 안 좋아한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유독 TO가 적고 편입생 모집을 안 하는 거다.
서강대학교는 편입생들을 싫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다른 어떤 편입학교를 가셔도 전혀 저희 학교 같은 데는 없어요. 뭐냐면 편입 학생을 위한 학생회가 있는 학교가 어디에도 없어요.
편입생을 위한 학생회가 있어요?
네, 저희는 그래서 편입을 합격을 했다 그러면은 처음에 그 학생들을 단톡방으로 막 모아요. 근데 그 단톡방을 모으는 곳조차도 편입 학생회에서 주관을 하는 곳이고, 이제 학생들을 학교 건물에 모아서 이제 설명을 합니다. 전공은 어떻게 신청을 해야 하고, 수강 신청은 어떻게 해야 잘하고, 뭐가 뭐 어떤 건물이고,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해주고 때문에 서강대는 편입 학생회를 싫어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와, 진짜? 주로 구성 인원들이 다 편입생인 거예요?
다 편입생이에요.
결론은 서강대는 편입생을 좋아한다. 이 서강대학교 입학처를 살펴보면 이 모집 요강에 필기 점수 100점 만점 중에 몇 점 이상이어야 한다, 이런 조건이 있거든요. 이 조건을 걸었다는 거, 이게 혹시 무슨 의미일까요?
이제 최초합을 들어간 학생이 80점이었고, 근데 그 다음 학생이 60점, 그 다음 학생이 50점 이렇게 빠져나가고 빠져나가는데 결국 30점의 학생이 마지막으로 등록을 하게 된다. 그러면 그때 그냥 그 학생을 뽑지 않고 발악을 하겠다는, 사실 저는 이 제도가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는 게 그 정도 점수가 맞춰지지 않으면 학교 수업을 듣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네.
졸업을 하려면 꼭 영어 강의를 몇 가지 이상 들어야 되는 조건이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사람인지 보겠다는 거네.
<laughs>
맞죠? 또 있어. 이 서강대 편입, 그래서 전적대랑 학점, 좋은 사람들 모집한다, 이런 또 카더라가 있거든요.
어떤 학교도 다 가지고 있는 카더라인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봤을 땐 저부터 일단 뽑으면 안 됐고, 그런 거는 진짜 카더라인 것 같아요.
편입생들을 여기 학교 안에서 봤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친구들 전적대를 대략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저랑 같이 학교 들어갔던 동기 하나는 저랑 같은 학은대 출신이었고, 네, 검정고시 출신이었어요.
진짜?
엄청 높은 학교에서 온 친구들도 많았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이 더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또 전적대랑 학점이 그렇게 중요한 학교는 아니다. 결론은 필기시험이다.
네.
그럼 이제 영문학과 같은 경우는 거기서 남녀 성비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남자보다는 여자가 더 많은 것 같아요. 6대4?
6대4 정도? 아, 좋은 학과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궁금한 게 나와요. 이 학점은행제로 경영학을 진행했던 사람이 이 서강대학교에서의 강의를 들었을 때 그때 첫 심정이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수업을 따라하기가 솔직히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학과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그 학과 그날 나가야 될 페이지들을 먼저 공부를 하고, 그리고 학교 수업 끝나고 여기 학교에 또 아는 친구들이 몇몇 생겼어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부탁하고 진짜 힘든 1년을 보냈죠.
그래서 첫 학기를 이제 마치고 나서 성적, 이 평점이 혹시 얼마나 나왔을까요? 솔직하게.
제가 4.0을 목표로 했지만 3.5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3.5? 그래도 잘했는데요? 그러면 이제 한 학기를 다니면서 이 재학생들과도 좀 많이 친해졌나요?
저희 학과 사람들이랑 친해지지는 못했고요. 와가지고 경영을 관심을 조금 두고 있다 보니까 경영학과 친구들이랑 되게 많이 친해졌고, 서강대에서 좀 내로라 하는 학회에 들어가서 학회원이 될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학회라는 게 혹시 어떤 거죠?
저희는 투자학회라고 서강대학교 SRS라고 가치투자 동아리인데 거기 이제 들어가서 학회원이 되면서 동시에 경영학을 복전을 하게 되었죠.
네. 그러면은 그게 궁금해요. 이제 재학생들을 처음 마주했을 때 편입생인 거를 알게 되잖아요.
네.
그때 재학생들이 약간 어떤 반응을 좀 보이나요?
편입을 보통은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나 편입해서 들어왔다. 되게 놀라해요. 그거 되게 어려운 시험 아니냐. 그거 어떻게 붙었냐.
와.
그리고 그 중에는 이제 서강대 편입 문제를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었어가지고 영어가 아니다, 그거 어떻게 풀었냐. 저희 학교는 진짜 10,000명 조금 넘는 학교로 되게 작아요.
그쵸. 서강고등학교.
네, 되게 작은데 그 작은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헐뜯는 그런 문화는 완전히 배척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학교에 커뮤니티도 있거든요. 재학생만 가능한 서담이라는 다른 커뮤니티가 있는데 편입 관련해가지고 가끔 편입생들도 글을 쓰고 엄청 응원하고 좋은 학교입니다.
아, 따로 있어.
정말로.
다 착하신 분들이네. 오, 다들 인상이 좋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뭐 재학생들이 편입생에 대한 차별이나 인식은 차별은 없다.
절대 없다.
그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겠고, 그럼 또 이런 게 있어요.
절대 없다.
이 신촌, 카르텔이 있다.
음,
연세대, 이화여대, 이 서강대 학생들끼리 뭔가 끼리끼리 모여서 무언가를 한다 라는 소리가 있는데 혹시 무언가를 하나요?
음, 음. 뭔가를 <laughs> 한다기보다 이제 학교가 원체 너무 가깝다 보니까 이제 내려오면 다 만나잖아요.
어, 음, 음, 연합동아리.
동아리가 많죠. 네. 이제 서강, 이화, 연세, 홍익 이렇게 네 학교만 들어올 수 있는 동아리가 되게 많죠.
아, 뭐 없겠지만 편입을 하고 나서 아, 나 편입 괜히 했나 싶었던 순간이 혹시 있나요?
저는 전혀 없었어요.
어, 전혀 없었다?
네.
아, 정말 하루하루 눈 뜨면 만족했다.
그쵸.
딱 서강대만의 이건 좀 장점 같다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서강대가 학교가 작아서 사람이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회에 나가가지고 쟤 서강대 경영 나왔대. 근데 그 위에 선배들이 서강대 경영, 경영, 경영이면은 엄청 끌어줘요. 진짜 서강대가 그 학연은 진짜 끈끈한 것 같아요.
진짜로 대박이네. 그냥 초고속 승진.
아, 그거는 모르겠는데 알려주고 끌어주고.
<laughs> 어, 그치, 그치. 그럼 반대로 단점이 있다면, 아, 이건 좀 아쉽다, 있을까요?
단점이라면은 아무래도 아까 둘러보셔서 알겠지만 학교에 있는 그 건물이 노후된 곳도 많고 그리고 좀 학교가 아무래도 작다 보니까 여건? 그런 것들이 조금씩은 작은 경우도 되게 많아요.
당장 연세대만 해도 막 건물을 막 올리고 하던데 서강대 뭐 하나요 지금?
저희는 돈을 모으고 있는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진짜로? 그럼 영미 어문 졸업하면 보통 어떤 진로를 좀 가게 되나요?
보통은 제가 알기론 강사 하시는 분들도 많고 통번역 하시는 분들도 많고.
본인은 어떤 진로로 가고 계세요 지금?
현재 강사하고 있어요.
강사는 어떤 강사죠?
편입 영어 강사.
편입 영어. 그거를 좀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처음에 서강대학교 들어오고 뭐라도 해야겠다 해서 편입학원에서 출강을 했었어요. 문법 강사를 했었고 관리를 좀 빡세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나와서 제가 차렸죠. 하다 보니까 건강이나 정신적인 거는 되게 많이 피곤해요. 근데 매년 이때가 되면은 가르쳤던 학생들이 막 다 붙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제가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
강사로 한 지 지금 몇 년이나 됐어요?
지금 이제 4년? 5년 차?
진짜? 오래됐다. 서강대 영미 어문 졸업하면 이렇게 강사로도 나갈 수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어떻게 편입을 했는지 알아볼 거예요. 알아보기 전에 장소를 한 번 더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